안녕하세요. 저는 건설 현장에서 일하다 고인이 되신 문유식님의 딸 문혜연입니다. 아버지께서는 작년 1월 22일 마포구 소재에서 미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건설 현장에서 일하다 고인이 되신 문유식님의 딸 문혜연입니다. 아버지께서는 작년 1월 22일 마포구 소재 건설 현장에서 미장 작업 중 2m 높이의 구조물에서 추락하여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아버지가 올라가셨던 구조물은 이동식 비계로 바퀴가 달려있고 바닥은 계단으로 높낮이 차가 있어 매우 위험한 작업 환경이었습니다. 인후종합건설은 그런 위험한 작업에도 추락 방지를 위한 안전난간을 설치하지 않았고 가장 기본적인 안전모조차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께서는 노동자로서 최소한의 보호조차 받지 못하여 세상을 떠나신 것입니다. 윤석열은 후보 시절부터 중대재해처벌법 무력화를 시도하며 50인 미만 확대 적용을 유예시키고 산재 피해자들을 산재 카르텔로 매도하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노조 탄압을 통해 시민과 노동자 생명과 안전을 무시하고 대통령으로서 국가로서 국민의 생명안전 도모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생명안전의 퇴행과 시민들의 고통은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집권 이후 이태원 참사, 오송 참사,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그리고 매일 일터에서 이어지는 죽음의 행렬이 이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정권 유지를 위해 군사력을 동원하고 국민을 적으로 간주한 비상계엄은 민주주의 사회에서 절대 용납될 수 없는 중대한 범죄입니다. 윤석열을 퇴진시키고 새로운 사회 대개혁 시대에는 생명과 안전이 모든 사람의 기본권으로 지켜지는 나라가 되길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아버지 1심 판결이 서울 서부지방법원에서 1월 23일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법원의 산재와 재난참사의 처벌은 솜방망이 처벌에 불과했습니다.
유가족들에게 국가기관이 상처 주는 일이 매번 반복되었습니다. 윤석열 퇴진과 함께 산재와 재난참사를 강력히 처벌해야 다시는 이런 비극이 발생하지 않을 것입니다. 시민들이 안전하게 살고 일할 수 있는 세상, 시민들이 직접 만듭시다. 그 실천으로 인후종합건설 엄벌탄원에 함께해 주세요. QR코드를 통해 인후종합건설 온라인 탄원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주변인들에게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